저희는 상큼톡톡 라이투다입니다 네. 모마TV에서 4월 새로운 경품과 함께 구독자 이벤트를 시작하는데요. 지금 모마TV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모마 TV 구독만 하면 애플 워치, 게이밍 키보드, 문화 상품권 등 푸짐한 선물을 드려요. 네 당첨자 발표는 5월 초에 모마 TV에서 확인해 주시고요. 모마 핫타임 방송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세요. 지금까지 라이트나였습니다